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미국드라마 단골 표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회화를 잘 하기 위해서는 영어를 단어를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덩어리채로, 문장채로 많은 표현들을 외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구독, 추천 잘 부탁드립니다. 그건 식은 죽 먹기야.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Deal with 하면 뭐 무엇을 다루다. Deal with입니다. Breeze. Breeze는 원래 의미가 미풍이란 뜻인데요. 식은 죽 먹기란 뜻도 있습니다. Breeze. 그건 식은 죽 먹기야. 이 말을 영어로 하면요. Dealing with it is a breeze. Dealing with it is a breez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dealing은 동명사죠. 동명사가 바로 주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직역을 하게 되면요. 그것을 다루는 것은 식은 죽 먹기다. 이 말이니까 의역하면은 그건 식은 죽 먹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Dealing with it is a breeze. Dealing with it is a breeze. Dealing with it is a breeze. 자, 이 표현을 또 다르게 간단하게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It's a piece of cake. It's a piece of cake. 그건 케이크 한 조각이야. 이 말이니까 식은 죽 먹기야 이런 뜻입니다. It's a piece of cake. It's a piece of cake. 같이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오래된 버릇은 고치기 힘들어요. 자, 표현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래된 버릇, 영어로 old habits. Old habits. 버릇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복수로 나타냅니다. 습관, 버릇이란 단어 habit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habit인데요. T 발음은 아주 약하게 합니다. Habit, habit 이렇게 하는데요. 복수가 되면은 habits, habits, habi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die hard. Die hard는 원래 의미가 여간해서 죽지 않다 이런 의미인데요.
관습 등이 쉽게 사라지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Die hard. 자, 그러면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old habits die hard. Old habits die hard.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표현을 직역하게 되면요. 오래된 버릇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이 말이니까 의역하려면은 오래된 버릇은 고치기 힘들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Old habits die hard. Old habits die hard. Old habits die hard. 그것 때문에 기죽지 말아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단어 숙어 살펴보겠습니다. 낙담시키다, discourage, discourage, discourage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어가 수동태가 되면은 be discouraged가 되는데요. 지금 낙담되어진다는 의미니까 기가 꺾이다, 기가 꺾이다가 됩니다. Be discouraged. 자, 그러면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don't be discouraged by it. Don't be discouraged by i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Don't가 제일 문장 앞에 오고 뒤이어서 동사의 원형이 오면은 부정명령문인데요. 뭐뭐 하지 말란 뜻입니다. 자, 기가 꺾이다 be discouraged인데 기가 꺾이지 말라 하니까 don't be discourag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Don't be discouraged by it, 그것에 의해서, 즉 그것 때문에. 이러니까 의역하면 그것 때문에 기죽지 말아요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표현은 기가 죽은 상대방에게 용기를 북돋아 줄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discourage라는 단어 발음 주의해야 됩니다. discourage라고 하면 안 됩니다. discourage, discourage라고 해야 됩니다. Don't be discouraged by it. Don't be discouraged by it. Don't be discouraged by it. 그것은 백해무익해요. 예를 들면 담배 같은 것은 백해무익하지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밑에 자막을 보세요. Do 사람 harm. Do 사람 harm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해를 입히다라는 뜻입니다. Do 사람 harm.
예를 들어 당신에게 해를 입히다 영어로 do you harm, do you harm 하면 되고, 그에게 해를 입히다 할 때는 do him harm, do him harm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사람을 목적격으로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진 우리말 그것은 백해무익해요 영어로 It will only do you harm, It will only do you harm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표현을 직역하게 되면요, 그건 단지 당신에게 해를 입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의역하면은 그것은 백해무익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It will only do you harm. It will only do you harm. It will only do you harm. 넌 도대체 못하는 게 뭐니? 자, 막상 영어로 하려니 굉장히 어렵죠. 자, 이 표현은 못하는 게 없는 사람한테, 뭐든지 시키면 잘하는 사람한테 너무나도 잘할 때 넌 도대체 못하는 게 뭐니? 이렇게 할 때 사용합니다. 자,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What can't you do? What can't you do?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what은 뒤에 있는 do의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you가 주어죠. 의문 대명사가 목적어지만 의문 대명사는 항상 문장 제일 앞에 온다 그랬죠. 그래서 what이 앞에 온 겁니다. 직역하면 당신은 무엇을 못할 수 있느냐 이 말이니까 의역해서 넌 도대체 못하는 게 뭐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at can't you do? What can't you do? What can't you do? 응용 표현입니다. 넌 도대체 그러면 못 먹는 게 뭐니? 음식을 잘 먹는 사람한테 말할 수 있겠네요. What can't you eat? What can't you eat? What can't you ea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나? 자, 이런 표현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 자주 쓰죠. 상대가 나한테 너무 안 좋은 일을 했을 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하면은 How could you do that to me? How could you do that to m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how는 의문 부사입니다. 의문 부사. 의문 부사도 의문사이기 때문에 문장 제일 앞에 오는데 의문 대명사와 다른 점은 의문 대명사는 일종의 대명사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중요한 역할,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의문 대명사 뒤에는 항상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그런데 의문 부사는 부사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못하지요. 그러니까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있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요. 어떻게 당신은 그것을 나에게 할 수가 있나 이 말이니까 의역하면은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How could you do that to me? How could you do that to me? How could you do that to me? 늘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단어입니다. Appreciate. Appreciate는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 감사하다. 이외에도 감상하다, 인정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오늘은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표현은 조금 까다로운데요. 제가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자, 영어로 하면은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자, everything 뒤에 일단 끊었는데요. You've done for me가 everything을 수식하는 형태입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직역을 하게 되면요. I appreciate everything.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 말이죠. 자, 어떤 모든 것이냐면은 you've done for me. You've done이니까 현재 완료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해온 걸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서 해온 모든 것, 이거에 대해서 감사하다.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하면은 늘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자, 반복해서 연습을 하세요. 완전히 내 것으로 익숙해져야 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미드에 나오는 중요한 단골 표현을 여러 가지 공부했는데요. 그 중에서 다섯 가지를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그건 식은 죽먹기야.
Dealing with it is a breeze. Dealing with it is a breeze. 그것 때문에 기죽지 말아요. Don't be discouraged by it. Don't be discouraged by it. 그것은 백해무익해요. It will only do you harm. It will only do you harm. 늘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I appreciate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나? How could you do that to me? How could you do that to me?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